이어폰만 끼면 귀가 답답하고 오래 못 끼고 빼버린 적 있으셨다면 이 제품 진짜 한번 고려해보셔야 합니다. 보스 울트라 오픈 이어버드는 흔히 말하는 인이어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 오픈형도 아닌 묘하게 편한 위치를 잘 찾아낸 제품인데요. 그냥 귀에 걸기만 하면 끝입니다. 밀어 넣지도 않고 덮지도 않다 보니 처음엔 착용한 건가 싶을 만큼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이 제일 먼저 느껴집니다. 출퇴근길에 음악 들으면서도 주변 소리 잘 들려야 할 때 있잖아요. 그런 상황에서 제 역할을 정확히 해줍니다. 운동할 때도 귀에 뭔가 달려있는 느낌 거의 없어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하루 종일 껴도 귀가 욱신거린다거나 불편한 느낌이 적습니다. 음질은 저음 쿵쾅거리는 스타일보단 보컬이나 악기 소리가 맑고 선명하게 들리는 스타일입니다. 소리 밸런스가 안정적이라 오래 들어도 귀가 지치지 않고요. 노이즈 cancelling이 없는 건 누군가에겐 단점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말하면 주변 상황을 인지하면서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이게 오히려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. 실제로 유튜버 리뷰에서도 착용감이나 실사용 만족도가 꾸준히 좋다는 평가가 많고요. 지금도 계속 팔리는 걸 보면 왜 그런지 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현재 가격은 이십만 원 후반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오픈형 이어폰 중에선 손에 꼽히는 성능이라 충분히 값어치 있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제품인 보스 QC 울트라 이어버드는 처음 귀에 꽂는 순간부터 다른 이어폰이랑 레벨이 다르다는 걸 바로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소리의 깊이가 다르고 그 안에서 울리는 저음은 묵직하면서도 귀에 부담 없이 퍼지는 스타일이라 힙합이든 팝이든 재즈든 가리지 않고 그냥 하나같이 잘 어울립니다. 소리 밸런스가 깔끔하게 정리돼 있어서 장르 상관없이 듣는 분들에겐 특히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. 착용감도 기대 이상입니다. ear tip과 고정 밴드가 여러 조합으로 제공돼서 내 귀에 꼭 맞는 구성을 찾는 재미도 있고요. 착용하고 뛰어도 안정적으로 고정돼 있어서 운동용으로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. 노캔 성능은 확실히 보스다운 포인트입니다. 귀 주변 소음을 인식해서 커버하는 방식이라 도서관처럼 조용한 공간이 귀 안에 딱 생기는 느낌이 들고요. 집중하고 싶을 때, 비행기 안에서 쉬고 싶을 때 진짜 만족감이 큽니다. 다만 통화 품질은 약간 호불호가 있습니다. 나쁘진 않지만 이 가격에 기대하는 수준까진 조금 아쉽다는 반응이 있긴 합니다. 물론 전반적인 완성도를 놓고 보면 크게 불만을 느낄 수준은 아닙니다. 현재 이 제품은 삼십만 원 초반대 가격에 구매 가능하며 브랜드 신뢰도와 성능을 고려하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는 프리미엄 이어버드입니다. 세 번째 제품인 소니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파이브는 그냥 잘 만든 게 아니라 진짜 쓸 줄 아는 사람들이 왜 이걸 추천하는지 써보면 바로 체감이 됩니다. 귀에 착 감기는 착용감부터가 일단 남다르고 음악을 재생하면 소리가 공간을 타고 부드럽게 퍼지는 느낌이 진짜 기분 좋습니다. 저음은 단단하게 깔리면서도 부담스럽지 않고 중고음은 군더더기 없이 맑아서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혀있다는 인상이 강하게 듭니다. ear tip은 쫀쫀한 메모리 폼이라 착용감도 부드럽고 장시간 들어도 귀에 압박감이 거의 없습니다. 귀 작은 분들도 피팅 잘 잡혀서 이 부분 만족도 높고요. 노이즈 cancelling은 역시 소니다운 안정감입니다. 시끄러운 카페나 버스 안에서도 배경음은 슬쩍 걷어내고 음악에만 집중하게 해주는 느낌이 확실히 살아있습니다. 통화 품질도 나쁘지 않아서 전화할 일 많은 분들도 실사용에 불편함 없이 쓸 수 있고요. 뭔가 하나가 확 튀진 않지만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고르게 잘 짜여 있어서 이어폰 고를 때 실패하고 싶지 않은 분들에겐 꽤나 믿고 가는 선택이 됩니다. 현재 이 제품은 이십만 원대 후반에 구매할 수 있으며 음질과 착용감 모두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는 이어폰입니다. 네 번째 제품인 QCY 블루투스 이어폰은 딱 첫 느낌부터 아 이건 그냥 세컨으로 하나 굴려도 되겠다 싶은 제품입니다. 요즘 무선 이어폰들 가격 꽤 하잖아요. 근데 얘는 가격 보고 살짝 긴가민가 하다가 막상 써보면 생각보다 괜찮아서 당황스럽습니다. 착용감은 가볍고 음질은 그냥 전향인데 이게 또 생각보다 꽤 들어줄만 합니다. 물론 고급 이어폰처럼 공간감이 뻥 뚫려있진 않고 저음도 살짝 뭉개지는 감은 있지만 막기 기준으로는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정도는 됩니다. 저도 실제로 서브로 쓰고 있는데 이동하면서 유튜브나 팟캐스트 듣기엔 부족함 없고요. 통화할 때도 마이크가 네 개나 들어가 있어서 목소리 전달은 꽤 선명하게 되는 편입니다. 특히 지하철이나 카페처럼 시끄러운 공간에서 통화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의외로 쓸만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아쉬운 점이 아예 없진 않아요. 케이스나 이어폰 자체가 약간 장난감 느낌 나고 마감이 완벽하진 않아서 디테일에 민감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노이즈 cancelling은 없고 가끔 뽑기 운이 따라줘야 할 때도 있긴 합니다. 그치만 그 모든 걸 감안해도 현재 이 제품은 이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며 부담 없이 막 쓰는 서브용 무선 이어폰 찾는 분들에겐 이만한 제품도 드뭅니다. 다섯 번째 제품인 뱅앤올룹슨 베오플레이 이엑스는 그냥 소리 좀 괜찮은 이어폰 찾는 분들보단 진짜 제대로 된 음질 한번 맛보고 싶은 분들한테 어울리는 제품입니다. 처음 음악 재생했을 때 느껴지는 해상도랑 입체감이 진짜 확실하게 다릅니다. 고음은 맑고 투명하게 빠지는데 거슬리진 않고 저음은 딱 적당히 묵직하게 깔리면서도 뭉개지지 않아서 장르 상관없이 음악에 제대로 몰입하게 만들어줍니다. 특히 베이스가 단단하게 받쳐줘서 전체적인 사운드가 안정감 있게 들리는 게 꽤 인상적입니다. 노캔 성능도 상당히 괜찮은 편인데요. 주변 소음 싹 지워주는 느낌보단 자연스럽게 배경이 꺼지는 느낌에 가까워서 실내는 물론이고 실외에서도 음악 감상에 크게 방해받지 않습니다. 착용감도 신경 쓴 티가 납니다. 무게 자체가 가볍고 귀에 딱 밀착되는 구조라 장시간 껴도 귀가 쉽게 지치지 않습니다. 디자인도 너무 튀지 않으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라 데일리로 쓰기에도 부담 없고요. 단점이라면 아무래도 가격대인데요. 현재 사십만 원 후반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물론 고가의 제품이지만 확실한 음질과 착용감을 찾는 리스너분들이라면 후회하지 않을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